진행되겠습니다. 이 책은 부제로 기술에 정복당한 오늘의 문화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양한 기술이 발달한 만큼 또 그러한 기술을 기반으로 한 많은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 우리가 한 번쯤은 읽어봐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전공하고 있는 것이 뭐죠?
방송기술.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한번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자인 닐포스트먼은 1931년 3월 8일 미국 뉴욕에서 태어났으며 2003년 10월 5일에 사망하였습니다. 네, 닐포스트먼은 테크노폴리와 죽도록 즐기기, 교육의 종말 등 20여 권 등의 책을 저술하였으며 커뮤니케이션 이론가로서 대중매체와 그리고 기술에 의해 전개되는 현대 미디어에 대한 비판적인 분석과 통찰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문명 비평가로서 말이 좀 빠른가요? 네, 문명 비평가로서 현대 문명에 대한 그의 생각은 규범적인 성격이 강했다고 합니다.
아니요.
또한 인본주의자로서 기술의 발전에 대해는 한계가 있고 인간의 가치를 그것은 대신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테크노폴리는 기술이 신격화되고 모든 권위를 독점하는 상태를 뜻하는데요. 이 단어는 닐포스트먼이 테크노폴리를 집필하면서 처음 만든 단어이며 현재는 사회학 용어로 정의되었고요. 논문 등에서도 종종 볼 수 있을 정도로 사회에 영향력 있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시대의 분류법으로 넘어갈 텐데요. 학자들은 시대의 분류 체계를 저마다 다르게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석기시대, 청동기시대, 철기시대입니다. 하지만 작가는 새로운 분류 체계를 제시했습니다. 바로 도구 사용 문화, 기술주의 문화, 테크노폴리입니다. 도구 사용 문화는 17세기 이전의 모든 문화입니다. 물론 문화권마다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화권에서는 물레방아, 석탄, 말의 힘 등을 이용한 도구들만 사용하였고, 어떤 문화권에서는 창, 요리 도구들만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공통적으로 나온 특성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물리적 삶의 구체적이고 삶의 시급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으로 수력이나 풍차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술, 종교, 의식, 신화 같은 상징적인 세계에 봉사하기 위한 것으로 성이나 성당 등의 건립 혹은 시계의 개발 등이 그 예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술주의 문화입니다. 기술주의 문화는 도구를 활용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문화인데요. 어느 정도까지는 도구의 개발이 우선순위가 되었고 이것은 중세 유럽 물 바탕으로 하였습니다. 기술주의 문화에서는 많은 발명품이 생겼습니다. 대표적으로 시계와 망원경이 있는데요. 시계는 시간의 개념을 제공하죠. 그런데 이 책에서는 규칙적인 생산과 근로시간 그리고 표준화된 제품의 이상을 실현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일까요? 모르시겠죠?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시간의 개념을 이렇게 제공하면서 그 자본주의가 시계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요. 또 유대, 그리스도교 신학의 가정을 공격하였다고 말을 하는데 이거는 왜일까요? 역시 모르시겠죠? 네. 신학에서는 절대자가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이 땅과 빛, 그리고 생명체를 만들었다고 나오는데 이것이 다른 행성을 만들었다고 나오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신학자들은 다른 행성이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근데 망원경을 통해서 하늘을 보니까 다른 행성이 떡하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본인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것을 망원경을 통해 다른 행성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비슷한 사례로 현미경을 보면 작은 것을 보게 하고 또 그래서 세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점점 똑똑해지고 아는 것이 많아지면서 신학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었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가정을 공격해왔다고 말을 합니다. 이 기술주의 문화에 산 최초의 인물은 프랜시스 베이컨입니다. 베이컨은 그 당시에 다른 사람들은 가지지 못한 현대적 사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과학은 권력과 진보의 원천이라는 것, 과학자들 사이에 완전한 협동을 꾀한 것, 그리고 대중들에게 발명품의 활용 방안을 계몽시킨 것입니다.
즉, 베이커는 과학 사업을 조직화되고 재정적으로 안정되어 있어야 하며 공적인 의무를 지니고 인류가 삶의 조건들을 개선해 나가는데 가장 유용한 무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다음은 테크노폴리 시대에 영향을 미친 정보화 시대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화 시대의 시작은 언제일까요?
인터넷 발달.
너무 대답이 없습니다. 네, 닐포스트먼은 16세기 초에 인쇄 기술이 발달이 그 시작이라고 보는데요. 인쇄술의 발달로 정보가 서면화가 되면서 다수의 정보들을 쉽게 접할 수 있어 이것이 정보화의 시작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인쇄술뿐만 아니라 그 이후 발달된 사진이나 방송, 컴퓨터 등의 기술들이 정보화 시대를 이끌었고 이것은 이 책에서 말하는 깜짝 세계를 가져왔다고 말을 합니다. 뭐죠? 오. 네. 다수의 정보들로 인해 정보의 카오스 상태가 발생하였고 이는 결국 정보 방어 체계의 붕괴를 이끌었는데요. 또한 이 과정에서 전문가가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엄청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람들이 모든 정보를 알 수가 없으니 한 분야에 대해 다수의 정보를 알고 있는 전문가가 등장하게 된 거죠. 오늘날의 사람들은 이러한 전문가에게 과도한 위세를 허락하였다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는 의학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분야의 전문가에게 의학 관련된 것을 모두 믿고 맡기게 됩니다. 법률 관련 정보를 법조인에게 맡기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전문가를 믿고 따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왜 부정적인 어조로 이 책에서는 말을 하고 있을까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보통 종이는 무엇으로 만드나요? 네, 종이죠. 종이는 종이에요. 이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비전문가가 이 종이를 절인 청어껍질로 만들었다고 하면 믿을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분야의 전문가가 어떠한 종이를 가지고 와서 이것을 절인 청어껍질로 만들었다고 했다고 합니다. 과연 처음에 말하면 그냥 믿을 수 있을까요? 그거 못 믿죠. 근데 이게 우리는 전문 용어를 사용하면서 이러한 기술을 사용했고 그래서 나는 이게 절인 청어 껍질로 만든 것이 맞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되게 막 전문적인 용어를 사용하는데 믿지 않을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사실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분명히 절인 청어 껍질로 만든 것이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는 그 말에 현혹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일반인과 전문가의 차이이고요. 또 다른 예로 원자폭탄의 예를 들겠습니다. 실제로 원자폭탄은 컴퓨터가 보편화되기 이전에 만들어진 것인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원자폭탄과 같은 대단한 발명품도 결국 컴퓨터가 없이도 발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컴퓨터가 보편화된 이후에 원자폭탄이 만들어졌다고 가정을 하게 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컴퓨터가 없었다면 원자폭탄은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것이라 말합니다. 우리는 충분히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고 많은 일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컴퓨터가 너무 익숙하고 또한 의지해가지고 컴퓨터가 없이는 안 됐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테크노폴리적 사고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단적인 예입니다. 여러분은 과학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시나요? 네, 아무거나 말해보세요.
아인슈타인.
아, 그러시죠. 네, 오늘날 사용되는 과학이라는 용어는 물리학, 화학, 그리고 생물학의 분야의 작업을 지칭하는데요. 사람들은 자연, 우주, 인간의 목적, 의미, 도덕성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오로지 과학적인 방법으로 인해 도출된 정보들에 더 의존을 해서 그렇게 정부의 민주주의가 옳다고 믿게 되었는데요. 닐포스트먼은 이러한 현상을 과학 만능주의가 가진 위험이자 거대한 환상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닐포스트먼은 하품하지 마세요. 전통적 상징이 평범한 <laughs> 데에는 상호 연관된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사회평론가인 제이 로젠이 말했듯이 상징은 특히 그 중에서 이미지는 무한히 반복하여도 결코 고갈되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둘째는 중요한 상징이라도 자주 사용할수록 그 의미의 위력이 약해진다인데요. 우리가 쓰면 안 된다고 배운 말이나 아니면 남을 민망하게 하거나 당혹스럽게 하는 말이라도 그 말을 자주 사용하다 보면 그 의미가 가진 위력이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즉,
상징이 아닌 단순한 소리가 되어버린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부어스틴의 주장에 따르면 이미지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증가함에 따라 이미지를 대하는 태도 역시 변할 수밖에 없었다며 이미지의 중요성이 감소한 것을 지적합니다. 그림 하나가 천마디 말의 가치가 있다고 해도 그 그림들이 모두 동일한 대상을 그리고 있는 것이라면 가치가 있을까요?
네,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작가의 생각은 어떨까요? 닐 포스트먼의 테크노폴리는 교육의 목적을 발견하려는 노력을 다루고 있는데요. 그 노력해야 한다는 자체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상징의 힘이 심각하게 고갈되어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닐 포스트먼은 이 책에서 구체적인 실천 방안으로 인간성의 상승을 주도하는 교육을 제시하였으며 기술을 올바르게 사용하도록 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모든 과목을 역사로서 가르치고 기술보다는 과학 철학을 가르치며 의미론, 예술 등을 주요 과목으로 다루고 또 교육을 통해 인간성의 회복하여 테크노폴리의 정신을 수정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기술만을 앞세워 실패한 사례를 들어보겠는데요. 그것은 의료용 로봇입니다. 의료용 로봇은 기술은 정교하지만 안전 성능은 갖추지 못해서 의료사고 발생 위험이 있으며 또 이제 제대로 표준이 갖춰지지 않아 인허가에 이르는 과정에서 일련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테크노폴리적 사고의 위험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